와! 아니 3.8칸 나 요즘 못 붙이는데, 요즘 풀칸도 못 붙이는데. 와, 대한민국의 홍명보 형님 은가 얼마냐? 200억이야 여러분들. 와, 씨. 야, 호동광장보다 좋아 진짜. 야, 이제 호동광장보다 좋아. 호동보다 좋아. 호동하지 마세요 여러분. 홍명보 형님 하세요 진짜. 야, 이게 개꿀이다 이거. 호동씨 홍명보 감독님. 학생 갈게. 학생 형 갈게 지금. 5백은 고급에 써야 돼 여러분들. 풀백 그래야 좋아. 아, 가능하죠 형님. 아니 너무 무서운데 형님. 근데 제가 요즘 강화의 신이 아니라서, 강화 돼지라서. 어? 둘 하나? 둘 하나 풋? 둘 하나 풋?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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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3.8칸에 우리 학생의 인생 강화. 아야 주인분 오늘 우원세에게 제가 바로 꿀깍 됐어. 학생 어때? 학생 어때? 강화대보다 오히려 잘 붙어 지금. 난 오히려 지금이 좋아. 강화대 싫어. 축하한다 학생. 자, 우리 주분 홍명보 형님 갈게요. 3카부터 가야 돼. 됐어 주분. Let's go. Let's go 주분. 받쳐 주분. 아니 풀카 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났다. 잠깐만. 어? 아, 이거 풀카 안 되는데 주분 이거. 아, 이게 약간 그러면 4.8칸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하나 사 한가 주면 되잖아. 맞잖아. 10억 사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주인분 2억으로 재만할 수 있어요 주인분. 맞죠 주인분? 제가 최대한 솔직히 4.8카 할 바에는 풀카하는 게 주인분은 후회 없어요. 왜냐면 괜히 4.8 가면 아, 이 0.2칸 때문에 좀 아깝고, 어? 그러잖아. 맞잖아. 근데 맞죠? 그렇기 때문에 레이나도 이 주인분이 아주 진짜 어? 성공 엄청 시키고 싶은 것 같아요 주인분. 왜냐면 레이나도 주인분 세팅해놨어. 100억으로 과연 200억이 가능할 것인지. 원복 붙으면 주인분 100억 꼴값. 잠깐만 가게요. 지금 저 지금 갑니다 주인분. 우리 주인분의 인생 강화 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홍명보 감독님, 아까도 제가 3.8가를 붙였어요. 오늘 주인분도 100억으로 과연 자유강화를. 자, 우리 주인분 지금 바로 스킵. 어?
어? 아니, 이 자식들 이거 풀칸 아니, 아까 3.8칸은, 아니, 아까 3.8칸 붙였는데 이거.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